와, 어마무시하네.
어, 언제 뚫었어요?
근데 60만인가 줬는데 내려가잖아요.
언제 뚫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지금 부속을 써놓은 것 같아요.
응?
이게 부속 P-trap이라는 건데 얘가 이렇게 있으면은 작업을 못해요.
응, 응.
여기서.
그쪽, 이쪽에, 그죠? 거기.
1층에서 했다고요? 1층 천장에서?
그때 한번 거기 뚫어서 한번 했었어.
몰라, 몰라, 물어.
응.
아니, 어차피 내려가야 돼요. 제가.
사모님한테 물어.
근데 골치 아프네. 저 몇 미터 나갔냐, 몇 미터?
아, 여기.
7.8미터?
이 안에서 떨어지네.
아니요, 지금 내시경 보니까요, 기름이 어마무시해요, 지금. 이 건물 짓고 한 번도 세척 안 했어요, 내가 보니까.
배관에
완전 동굴이 동굴, 구멍이 요래, 요래. 그래서 지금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내시경 집어넣어 보니까 지금 부속을 P-trap이라는 걸 쓴 것 같아요.
네.
P-trap 뚜껑이 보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지금 그거 썼는지 내가 이거를 확인을 해보려고 지금 이거 하는 건데, 지금 일로는 안 지나갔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 그래요? 근데 물은 맨날 저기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배관이 여기 끝에 쪽에서 저쪽에서, 예, 소재구처럼 거기서 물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예. 화장실이
타고 나서.
바로 요 등 지금 뺄 수 있나요?
이거 보면 예, 원래 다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없네요? 뭐야? 선이 없어?
안에 소켓이 저렇게 달려 있고. 예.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이 배관이 편의점으로 가네요. 편의점으로.
근데 저 왼쪽 거에서 떨어졌어요.
아니, 이거 편의점 딱 들어가는데 거기에 맨홀 그거 말하는 거죠? 맨홀이 두 개가 있더라고, 여기. 맨홀이 얘는 정화조고.
얘는 옛날에 쓰던 정화조고.
아, 이제 공사를 하셨어요, 새로?
그럼요.
얘 말이에요, 얘.
아니야.
쟤는.
얘도 지금 다 소용없는 거고 다 지나간 거고.
네. 아, 얘.
요걸 열면 여기서 나오는 강이 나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티네. 티 하나 있는 것 같다. 아, 여기가 싱크대인 것 같은데. 어머니, 그 싱크대 물 한 번만 버려보실래요? 어디가? 우리 집 2호 방학이라서 알바비 본다고 <laughs> 이렇게 나와서 참 일하는 거 보면 기특합니다. 기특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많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요즘 애들은 잘 저러지 않거든요. 맨홀에 쏘면은 처음에 깨끗한 물 나오다가 녹물이 나오고. 아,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우와, 어마무시합니다. 네. 여기 징조가 보인다. 응? 와, 씨. 이쪽으로 들어가주면 얼마나 좋으냐. 이거 보세요, 오늘. 이거 보시면은, 요 밑에 구멍 하나 보이죠?
응, 어,
얘 보이잖아, 얘.
응.
밑으로 지금 구멍이 하나 보일 거예요. 보이죠?
그 옆에, 옆에, 예, 예, 옆으로.
보이죠? 자, 그리고 이 밑으로 지금 장비가 들어가야 돼요. 중요한 거는. 근데 이 배관이 지금 이쪽으로 가 있잖아요.
응, 예.
3m가 필요 없는 배관이야.
지금?
필요 없는 배관이고, 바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그냥 엘보로만 해놓으면 돼.
어, 옆으로 가야 하는데, 그 옆에, 그 구멍으로.
그렇죠, 얘를.
어,
엘보로만 이렇게 배관을 해놓으면 되는데, 의미 없게 3m를 배관을 저까지 끝까지 해놓고 거기다 소재구를 박아놓은 거야. 내가 아까 소재구 있다고. 얘가 이 밑으로 쏙 들어가야 되는데, 아우 씨, 진짜 들어가라 좀 제발.
그러니까, 그 옆에.
아, 빠지다 또 올라와 또. 아, 저기만 딱 넣으면 되는데, 야, 저기를 보시는 것처럼 밑으로 지금 물이, 예, 물이 지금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밑으로. 자, 일단은 정티를 밑으로 써놔가지고 고압 호스가 부속을 타는 편심이 있는데 그걸 제가 잊어버렸습니다, 어제. 근데 또 하필 오늘, 아, 그걸 써야 되는 현장에 내시경을 일단은 스프링을 지금 한번 작동해 보려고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자. 그 들어가는지 한번 봐줘.
안 들어가지. 자, 빌어라, 빌어, 씨. 글로 나오냐고.
나오냐고?
어. 알겠다. 아. 집어 넣어놨어요. 집어 넣었으니까 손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아이고.
물이 차있던 구간에 정티가 밑으로 하나 뽑혀 있었네요. 석션기 갖다가 다 빨고 나니까 정티가, 자, 스프링 밑으로 정티 구간 진입했습니다. 정티를 물을 빼고 보니까 정티가 밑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아이고. 자, 제발 봅시다.
물이 흘리는 게 보일라나?
자, 흐르네요. 밑으로 가자. 아이고, 진짜. 석션기로 물 빼고 물 차 있는 구간. 아, 참. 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부유물이 많이 나오네. 더 들어가야 되네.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야지.
더 들어가야 되네.
더 들어가야 돼요. 와. 와. 큰일 났는데요? 스프링 걸려버리니까. 아, 나이씨. 일단 정리하고 좀 이따. 일단 제가 저 밑에서 저희 거 좀 정리 좀 하고요. 저 물이 빠져야지 그 구멍이 보이니까 제가 마지막 다른 장비 한번 써보고 안 되면 내일 다시 한번.
또 너무, 응.
또 넘쳤어요? 아, 이거 물 빼면 못 빼는데 그까지 호수가 안 들어가요.
내시경 볼 수 있어요? 들어가요?
여기까지는 빼면은 헐렁해. 되게 잘 빠져. 근데 이제 두 개 연결하고 한 2m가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빠빠. 자, 하수구 파이터 사장님하고 오늘 이틀째 이렇게 작업하러 왔습니다. 이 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층 식당 편의점이고 2층, 3층은 주택입니다. 근데 부속을 다 정티로 해놓은 부속들이라서 이게 장비 넣는 것도 힘들고, 그나마 물을 석션기로 다 빨아들여 가지고 그나마 부속이 보여가지고 지금 스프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고압으로 하루 종일 하다가 또 제가 편심 노즐도 또 어제 다른 현장에서 잊어버리는 바람에 사용을 못하고, 그래도 고압으로 배관은 깨끗해진 상태입니다. 지금은 스프링을 지금 넣고 있고, 편의점 와서 제가 소리가 나는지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 소리가 들리네. 야, 천장 맞네. 편의점 천장에서 소리 나네. 아, 여기 와있네. 여기 있네. 야, 내가 한번 테스트 따볼 테니까, 막 넣지 마. 야, 나와? 나와? 지금 잘 나와? 잘, 아, 저 뭐냐, 그냥 돌리기만 하라고. 저기다. 와, 저기까지 갔네. 여긴데. 써. 조금 더 넣으세요. 지금 보니까 얘가 이제 그 오수바지 있잖아. 오수바지 떨어지기 직전이야, 지금. 천천히. 야, 난 어제 씨 두 번이나 걸렸는데 그 사람들한테 물어봐. 장난 아니야, 난. 잠깐만. 야, 배관이 여기 다 있다, 여기 다 있다. 야, 여기 보시면은 지금 PVC 두 가닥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두 개 다 공용 배관입니다. 저쪽 기둥을 타고 내려가는 그런 구조고, 현재 천장에서는 철판들 때문에 데코판이네요. 이 데코판들 때문에 어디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직타야, 직타. 물 틀면서 하고 있는 거지? 물 틀면서 해봐, 물 틀면서. 지금 잘 들어가고 잘 나오지? 야, 이 벽을 때린다, 지금. 지금 엘보까지 왔네. 이 밖에 편의점 밖에 아까 오소바지 있지, 맨홀. 그 편의점 벽면에서 소리가 난다. 야, 직관 내려왔다, 이제. 직관 조금 내려갔다. 지금 조금 내려갔어. 조금씩 내려가는데, 잠깐만, 오수바지 그 물 다 틀어놓고, 잠깐만 스톱하고 있어봐. 이거 오수바지 열고 난 다음에 한번 돌리게. 아, 이게 정화조하고 연결하는. 지금 기름물 조금 나오고 맑은 물만 나온다, 지금. 내려온다, 내려온다. 스프링 내려온다. 야, 기름 덩어리들이, 야, 배관 안에 많다, 야, 이거. 와, 기름물 나오네. 동영상 찍었어? 야, 기름 많이 나온다. 성호야, 다 기름이다, 기름. 이거 보니까. 야, 이거를 오수배관에다가 뭉겨놨구나. 야, 퐁퐁 엄청나게 나온다, 야, 씨. 뜨거운 물 계속 틀고 있는 거지? 야, 아까보다는 좀 많이 나아졌다. 기름이 이제, 지금 뺐지?
야, 15, 저 15m인데 저거.
아유, 아니, 이거 성호야. 편의점 천장을 뜯어보니까 작업 절대로 못하는 구조예요. 요 건물 짓 때 공구리로 친 게 아니라 빔으로 해가지고 데코판을 깔아서, 데코판을. 데코판이 이렇게 사다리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그 안에다 배관을 집어넣었어. 천장이 딱 붙어있고 데코판으로 이렇게 감싸져가지고 배관을 타공도 못해. 됐어, 뭐. 덮어. 잠깐만. 아이고, 맑은 물 나오네요. 오케이. 기름 이제 안 나오고 맑은 물이 잘 나옵니다. 네, 아주 좋아요. 물을요, 저 가고 난 다음에도 좀 오래 틀어야 돼요. 어제 고압 얼마 잘했으면 배관도 깨끗하잖아요.
아유, 다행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다행입니다. 배관도 어제 세척해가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은 요 T가 지금 정티로 되어 있습니다. 정티로. 이러니까 이거는 배관을 시공하면서 잘못된 시공 방법입니다. YT라는 건 있어야 되는데 정티했으니까 어떤 장비도 투입을 못하고, 그리고 여기에 막혀 있다 보니까 물이 차 있다 보니까 이 티를 찾을 수가 없는 구조가 되고, 그리고 끓여가지고 한 세네, 세 번이나 다섯 번 정도만 좀 많이 확 불어주세요. 그러면서 많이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즐거운 주말 되세요.
빨리 끝내서 다행이다.
아이고, 그러게 말이에요.